그렇습니다. 자, 아까 앞서 제가 등장했었던 곡 Guess Who 그리고 Sexuality 그리고 Sexy In The Air. 굉장히 강렬하게 첫 도입부를 열었죠. 되게 락적인 밴드 사운드를 가미해서 조금 더 오프닝 섹션에 좀 힘을 많이 실어봤는데 어때요? EphemeralGaze 원래 Deja Vu로 시작했잖아요, 그죠? 네. 근데 이번엔 이렇게 한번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또 오프닝을 만들어봤습니다. 네. 오늘 드레스 코드를 되게 다들 잘 맞춰서 입고 오신 것 같은데요, 그죠?
네.
사실 노란색과 어제는 노란색이었고 오늘은 빨간색인데 사실 되게 좀 쉽게 잘 평소에 쓰지 않는 색깔이잖아요, 그죠?
네.
그래서 옷장 오랜만에 많이 막 찾아보셨겠어요, 그죠? 네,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께 드레스 코드를 입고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다음 곡을 슬슬 가보려고 합니다. 네. 다음 곡은 제가 좀 락킹하게 오프닝을 열었다면 또 다른 새로운 무드로 다음 섹션을 이어갈 텐데요. 좀 힙한 무드로 여러분들께 또 퍼포먼스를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번엔 여러분들께서 목소리를 많이 내주시고 리듬도 같이 많이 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네! 가볼까요? 오케이, let's go, GOAT!